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이 필요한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여기에서 흩어진 열두 지파라 함은 흩어진 초대교회의 디아스포라를 의미하죠. 참으로 귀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그 출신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었지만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했던 초대교회의 성도들이었죠. 비록 이들의 삶은 시련 그 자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파를 쉬지 않았던 이민 일 세대들과 이 세대들이 그 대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느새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도 사십 년이란 시간이 훌쩍 넘어버린 시점입니다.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 사이에서 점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외부적으로는 계속해서 다시 유대교로 개종을 종용하는 유대인들의 회유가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이십 년 전에 뜨겁게 타오르던 초대교회의 모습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신앙의 세속화는 점점 가속화되고 공동체 중심의 신앙생활에서 지극히 개인 중심의 신앙생활로 빠르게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런 혼란을 틈타서 점차 교회들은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의 모임으로 점점 변질되어 갔던 것이죠. 성도들은 교회에서 다툼과 분쟁을 일삼았고 더 이상 신앙의 공동체라 부르기에 부담스러울 정도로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내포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여느 이방 종교와 다를 바 없어지고 심지어 더 추악한 모습으로 전락해버린 당시의 교회가 바로 오늘 야고보서가 기록된 배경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도는 믿음을 고백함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교리를 악용하는 사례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즉 입으로만 시인할 뿐 그들의 실제 삶에서는 전혀 성도로서 합당한 모습이 증거되지 않는 신앙의 위선자들이 여기저기에서 속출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고보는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믿음의 실천을 강조하는 서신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도 야고보가 진단한 당시 성도의 영적 문제는 바로 신앙의 고백이 입술의 고백만 있을 뿐 그에 합당한 열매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더 깊은 영적인 단계에서 사도 야고보는 조명을 하는데, 당시 신앙인들은 입으로 시인하는 고백에 진정성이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받게 되는 그 원초적인 힘, 복음의 은혜가 없이 그저 입술의 고백만 난무하는 것이 당시 성도들의 심각한 문제임을 감지하게 됩니다. 어느새 세월이 흘러서 사십 년이란 시간의 결과인 기독교 가정 출신이기 때문에 그 이유만으로 고백하는 성도들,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려는 목적으로 단순한 종교적 립서비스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자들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서는 사도 야고보를 통해서 정확히 진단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게 진정한 고백이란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삶 가운데 행함으로 고백되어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야고보를 통해서 강조하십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성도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아니면 가짜 믿음인지 드러나는 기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절에 등장하는 시험을 당할 때입니다. 그리고 사도 야고보는 이때를 기쁘게 여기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험을 당하는 것이 기쁨이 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시험을 당할 때 성도들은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진실한 믿음인지를 점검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통해 성도의 정체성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기회라고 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짜 성도라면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진단하면서 깨우쳐 필요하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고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것이죠. 거짓 성도라면 교회가 정결하게 될 수 있는 자정의 역할을 시험이 감당해 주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야고보 사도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그 말씀의 능력이 고스란히 역사됩니다. 만일 내가 진정한 성도됨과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한 시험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기회가 되어 나를 한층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선한 자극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전도해야 되는 대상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그 전도의 대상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합니다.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기쁨의 소식을 전한 것 뿐인데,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나눈 것 뿐인데 상대방은 자꾸만 나를 밀쳐냅니다. 오히려 자신을 위한 나를 험담하고 심지어 모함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려는 나를 공경에 빠뜨리고 괴롭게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반응하는 솔직한 나의 모습이 바로 나의 믿음의 본 모습이죠.
만약 억울해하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면서 내가 왜 이런 수모를 어려움을 당해야지 한다면 상대방을 전도하려는 그 시작은 선할 수 있으나 그 모습이 내 믿음의 수준 거기까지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상대방의 행동들이 어리석고 불쌍한 아이처럼 보이고 그리고 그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악한 영들의 거부 반응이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면서 오히려 더 상대방을 향한 내 사랑과 안타까움이 커지고 깊어지게 된다면 오히려 그의 거부는 더 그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인 동시에 나의 믿음과 신앙의 수준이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나의 믿음은 한층 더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 절입니다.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야고보 사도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진짜 믿음은 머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께서 삶의 고백으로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참된 과정이고 이렇게 세워진 사람들의 공동체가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오 절, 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즉 꾸짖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게 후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것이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는 회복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가 지난 한 해 동안 가졌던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비춰진 나의 솔직한 영의 모습과 나의 믿음이 오늘 본문의 야고보 시대의 성도들처럼 무늬만 성도인 상태라면 오늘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를 원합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회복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 때문이죠. 동시에 비록 하나님 앞에 당당하지는 않지만 자랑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전히 견뎌가며 인내하면서 감당하고 있는 믿음의 상태를 발견하게 된다면 지금 이 모습을 기뻐하실 하나님을 그렇게 계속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더 큰 믿음으로 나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온전하게 구비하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성장의 기회를 누리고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오늘도 말씀 앞에서 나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